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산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사백팔십사 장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밤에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하네. 세상의 영광 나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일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 구약 삼백이십일 면쯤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싯딤에서 두 사람을 정탐꾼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그 땅과 여리고를 엿보라 하매 그들이 가서 라합이라 하는 기생의 집에 들어가 거기서 유숙하더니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이 밤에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몇 사람이 이 땅을 정탐하러 이리로 들어왔나이다. 여리고 왕이 라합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내게로 와서 내 집에 들어간 그 사람들을 끌어내라. 그들은 이 온 땅을 정탐하러 왔느니라. 그 여인이 그 두 사람을 이미 숨긴지라. 이르되 과연 그 사람들이 내게 왔었으나 그들이 어디에서 왔는지 난 알지 못하였고 그 사람들이 어두워 성문을 닫을 때쯤 되어 나갔으니 어디로 갔는지 내가 알지 못하나 급히 따라가라. 그리하면 그들을 따라잡으리라 하였으나 그가 이미 그들을 이끌고 지붕에 올라가서 그 지붕에 버려놓은 삼대에 숨겼더라. 그 사람들은 요단 나루터까지 그들을 쫓아갔고 그들을 뒤쫓는 자들이 나가자 곧 성문을 닫았더라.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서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땅을 우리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이른 새벽에 주님의 전에 올라오시면서 일곱 분의 성도님께서 일천 번째 예물을 드리셨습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여호수아가 여리고성에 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이야기입니다. 일 절에 보면 정탐꾼들은 라합이라고 하는 기생의 집에 유숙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이들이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간 이유는 여리고성에 들어갔을 때 의심받지 않고 그 땅에 머물면서 또 그 땅의 정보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곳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여리고 왕에게 이들이 이스라엘에게서 온 정탐꾼이라는 사실을 말했습니다. 그래서 이들이 바로 발각될 위기에 처하게 된 것입니다. 여리고 왕이 곧바로 신하들을 이 라합의 집에 보냈기 때문입니다. 이제 정탐꾼들은 도간에 든 쥐처럼 잡히는 것은 시간 문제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여리고 사람 기생 라합이 이 정탐꾼들을 지붕에 숨겨주었습니다. 그리고 여리고 왕의 신하들에게 거짓말을 합니다. 그들이 내게 왔으나 어디로 갔는지 알지 못하고 급히 그들을 따라가면 그들을 잡으리라, 이 말로 추격자들을 따돌리게 하였습니다. 라합은 지금 자신의 목숨을 걸고 거짓말을 하며 정탐꾼들을 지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라합은 어떻게 이렇게 담대한 일을 할 수 있었던 것일까요?
십 절 말씀에 라합은 그 이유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십 절 말씀 읽겠습니다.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아멘. 네, 라합은 하나님의 이 구원에 관한 소문을 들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성경의 말씀처럼 이 라합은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들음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에 믿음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라합은 십일 절 하반절에 자신의 믿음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라합은 하나님께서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합니다. 개역 한글 성경에서는 상천하지의 하나님이시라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라합의 고백처럼 우리 역시 믿음이 굳건해지기 위해서는 먼저 말씀을 듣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 라합의 고백을 살펴보면 그녀가 들었던 소식은 하나님이 하신 일에 관한 소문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홍해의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또 두 왕인 시혼과 옥을 전멸시킨 일을 들었다라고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제이가족 여러분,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통해 들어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듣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선하고 기쁜 일, 그 소식이 바로 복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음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뭘 해라 하지 마라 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착하게 살아야 합니다. 거짓말을 하면 안 됩니다. 이런 윤리적인 명령이 복음이 아닙니다. 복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이미 행하신 일, 그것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에서 자유케 되었고 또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기쁜 소식이 바로 복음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라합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한 소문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문에 대해 믿음으로 반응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정탐꾼들을 숨겨주며 살려준 일이었습니다.
라합은 담대하게 자신의 민족의 편이 아닌 하늘과 땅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편에 서기로 선택했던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도 말씀을 드리며 담대하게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편에 선택, 서기로 선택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제 십오 절 말씀부터는 이 정탐꾼들이 안전하게 여리고성을 빠져나와 귀환하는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정탐꾼들은 이 라합이 붉은 줄을 집 창문에 매고 있으면 라합과 그 가족을 살려주겠다라고 맹세하며 약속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마치 이스라엘의 과거 출애굽 때 있었던 장자 재앙의 사건을 떠오르게 합니다. 문설주에 유월절 양의 붉은 피가 발라져 있을 때 장자의 죽음에서 피할 수 있었던 것처럼 그 창문에 매달린 붉은 그 실을 보고 그 집을 보호해 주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대로 라합과 그 가족은 창문에 매달아 놓은 붉은 줄로 인해 그 라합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목숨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이 라합이 그냥 목숨을 건진 것으로만 끝나지 않는 것을 우리는 신약 성경에서 또한 발견할 수 있었, 있을 것입니다. 라합은 이방인이었고 기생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무려 예수님의 족보에 등장하는 것을 우리는 마태복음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가면 이 라합이 보아스를 낳은 어머니로 등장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방이었던 이 라합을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 구약 시대서부터 하나님의 백성 삼아 주셨다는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이 기생 라합도 포함된 것입니다. 그래서 신약의 예수님께도 보면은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이 라합처럼 사람들이 무시하는 이 세리와 창녀들을 향해 그들이 대제사장들보다 먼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것이다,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나라는 내 의와 행위로 들어가는 나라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들어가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일찌감치 구약시대에서부터 이방 여인도 들어 사용하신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무려 이 라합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오게 하시는 은혜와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온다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 라합을 향해 라합도 내 가족이다라고 인정해 주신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에는 기생 라합뿐만 아니라 다른 많은 죄인들이 또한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세상적으로 잘 나가고 성공한 사람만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많은 죄인들을 그분의 족보에 포함시키셨습니다. 그런데 이 족보에 들어있는 죄인들은 그냥 죄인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안에서 은혜 받은 죄인들이 그 족보 안에 들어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머리 되신 공동체요, 하나님 아래, 아버지 아래서 서로 형제 자매로 부르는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교회 역시 은혜 받은 죄인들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이방인 중에 이방인이었고 죄인 중에 죄인이었던 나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가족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 아래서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하신 일인 복음을 듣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통해 죄인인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기생 라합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들음으로써 상천하지 하늘과 땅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라합뿐만 아니라 그 가족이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라합은 예수님의 족보에 오르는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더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방인이며 죄인된 우리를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풍성하심을 따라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영광스러운 그리스도의 몸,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의 라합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듣고 믿음으로 자신을 희생하여 정탐꾼들을 살려주셨던 것처럼 우리도 오늘 하루 나의 유익을 구하지 않고 사랑 안에서 나를 내어주며 이웃을 살리는, 이웃을 사랑하는 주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 아래서 기생 라합을 사용하시고 또 그에게 믿음을 주신 것을 바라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복음의 은혜 아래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는 놀라운 일을 행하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기생 라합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듣고 믿음으로 반응하였던 것처럼 오늘 하루도 우리 마음 가운데 말씀을 들려주시고 믿음 안에서 세상 풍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담대한 믿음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은혜를 행하셨는지를 또 바라보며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로서 또 내 이웃을 사랑하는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네 감사하여 귀한 예물 가지고 난 손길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사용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